Botanical Resources Australia는 세계에서 가장 애용되는 식물성 살충 성분인 호주 천연 피레트린을 생산하는 선도 업체로서 세계 최신의 기술로 제충국 산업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천연 살충제인 피레트린은 수백여 개의 검증된 효과적인 방충 제품들의 활성 원료로 사용되며 세계적인 소비자 제품 업체들과 환경과학 회사들로부터 인정받고 있습니다. 신속한 살충 효과, 우수한 해충 유인 효과, 짧은 잔류 시간, 바람직한 독성 수준의 특성으로 인해 호주 천연 피레트린으로 제조된 제품들은 날아다니는 해충과 기어다니는 해충을 신속하게 없애줍니다. 또한 대다수의 통합 방역 프로그램 아이피엠과 함께 사용하기에도 적절합니다. 오랜 기간 동안 폭넓은 용도로 다양하게 제조된 제품들에 사용되어 온 호주 천연 피레트린은 다음과 같이 민감한 용도를 위한 활성 원료로 사용됩니다. 식품 서비스 및 저장, 물류 창고 내 방역, 동물 축사 동물에게 직접 사용 가능, 공중보건, 모기 방제, 원예 및 보호 농작물, 가정 및 정원, 그리고 유기농 농장 및 생산. 천구백구십육 년에 설립된 이래로 Botanical Resources Australia는 세계적인 제충국 재배 및 가공에 있어서 선두적인 업체로 발돋움하였습니다. 최고의 농업 기법을 사용한 상업 규모의 생산을 통해 늘어가는 세계 수요에 부응하고 있습니다. 연구 개발에 대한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 더욱 우수하고 병충해에 강한 제충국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씨를 뿌리는 단계부터 수확 단계까지 전 과정 기계화, 회사 고유의 추출 방식, 이산화탄소 정제 과정 등의 산업적 혁신을 통해 더욱 순수한 피레트린의 생산과 믿을 수 있는 장기 공급이라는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호주 최남단 섬인 태즈메니아주의 수천 헥타르의 토지에서 호주산 피레트린 제충국이 철저한 관리하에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재배 가공되고 있습니다. 태즈메니아주는 적도에서 남위 사십이 도 지점의 인도양과 태평양 사이에 위치하여 깨끗한 자연환경과 비옥한 토양, 냉온대 기후, 지속 가능한 농업 방식을 갖추어 독특한 호주 피레트린 제충국 재배의 모든 단계에 적합한 곳입니다. 제충국은 야채류, 곡물류, 제약용 양귀비와 번갈아가며 재배됩니다. 호주 겨울에 피레트린 제충국의 씨를 뿌리고 약 십팔 개월 후에 첫 수확을 거둡니다. 제충국 꽃이 성숙하는 십이월에 수확이 시작됩니다. 수확물을 딴 후에는 호주 햇살에 잘 마르도록 놓아둡니다. 특별히 개조된 통합 수확기로 마른 꽃머리를 모아서 자체 제작된 가공 설비로 옮깁니다. 가공 설비에 도착한 후에는 먼저 샘플을 뽑아서 성분 및 품질 분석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나서 펠렛으로 가공된 후 추출, 정제, 표준화 과정을 거쳐 포장이 완료된 후에 고급 피레트린 기술 제품이 세계로 수출될 준비를 갖춥니다. 저희는 Botanical Resources Australia입니다. 호주 천연 피레트린 생산업체입니다.